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리맘다육입니다. 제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조금 선선하죠. 기온이 비가 오고 나니까 많이 떨어졌습니다. 그러나 또 비가 그치고 나면 폭염이 또 시작이 되겠죠. 7, 8월은 무척 덥습니다. 다육이 관리 잘 하시고 물 조절 잘 하시고 무난히 7, 8월이 넘어갈 수 있도록 그렇게 관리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한두 달이 금방 갑니다. 오랜 날이 걸리는 것 같지만 지나고 보면 언제 여름이 왔냐는 듯 또 금방 지나가게 되죠. 다육이 물관리 잘 하시고 화이팅 합시다. 오늘도 다육이 몇 품종을 보여드리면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지금 이거 보고 있는 거는 러블리 로즈입니다. 우리 밴드 가족분이 러블리 로즈를 찜을 하셔서 합식이 힘들다고 하셔서 이렇게 화분에다가 심어 봤습니다. 예쁘네요. 이렇게 또 해놓고 보니까 아름답더라고요. 가운데는 가장 큰 거를 이렇게 심어주고, 그리고 조금 키가 작은 러블리 로즈는 가장자리로 해서 이렇게 심어 봤습니다. 한 내경이 한 7, 8cm 되는 화분에 7, 8두를 심으면 딱 맞습니다. 이렇게 심어놔도 러블리 로즈는 목대를 이루면서 크죠. 그래서 이렇게 다닥다닥 붙여서 심어놔도 사이가 조금씩 벌어지기도 하는데, 자리를 다 잡고 난 후는 또 풍성하게 자라주기 때문에 지금 보이시죠? 이 러블리 로즈는 제가 선물 받은 건데, 처음에 심어 왔을 때는 이렇게 다닥다닥 안쪽으로 오마져 있어서 오마져 있다고 <laughs> 얘기를 합니다. 안쪽으로 다닥다닥 붙어 있었는데 자리를 잡는 동안 하엽을 많이 지웁니다. 하엽을 몇 번 지우다가 그대로 두고 관리를 하면 한두 달 지나면 한 1개월 지났을까요? 한 달 정도 지나면 자리를 잡게 됩니다. 뿌리가 흙에 활착이 돼서 자리를 딱 잡고 난 후에는 잎장이 통통해지고 아름다운 모습을 보입니다. 이게 보면 생기가 돌죠. 저는 물을 한 2주 정도 있다가 한번 줬고요. 그리고 비를 한번 맞았습니다. 한 달 정도 되니까 이렇게 이제 단단하게 자리를 잡아서 잎장도 통통해지니까 훨씬 더 풍성해졌습니다.
지금 처음에 이렇게 심어 놓으면 풍성하게 보이지만 자리를 잡는 동안에는 많이 이제 엉성해지죠. 하엽을 한두 개씩은 목대마다 다 지기 때문에 많이 엉성해졌다가 다시 자리를 잡고 물을 주게 되면 저렇게 풍성하게 자라줍니다. 러블리 로즈는 여전히 인기가 좋죠. 봄, 가을에 성장하는 품종입니다. 분갈이 흙은 저는 8대2로 해서 심었고요. 조금 거칠게 해서 심어주는 게 좋습니다. 물을 너무 과하게 주면 또 무름병으로 쉽게 가는 게 이 러블리 로즈이죠. 물을 아끼면서 키워야 되는데 자리를 잡은 후에는 햇빛이 잘 들고 통풍이 잘 되는 곳에서 두고 관리를 해야 됩니다. 봄, 가을에 한참 성장기에는 물을 노지에서는 2, 3주에 한 번씩 흠뻑 줘도 되지만 실내나 베란다에서 키운다면 햇빛이 많이 부족하고 통풍이 안 되면 많이 웃자라기가 쉬운 게 이 러블리 로즈입니다. 관리를 잘 하셔야 되고요. 물을 실내나 베란다에서는 많이 아끼면서 키워야 됩니다. 러블리 로즈입니다. 정말 예쁘죠? 이렇게 심어 놓으니까 멋지더라고요. 아마 받아보시는 분도 기분이 좋을 것 같습니다. 제 생각하고 같을지는 모르겠지만 아주 예쁘고 풍성하게 이렇게 한번 심어 봤습니다. 여기는 지금 자리를 이렇게 잡아서 정말 장미꽃 모양처럼 잎장 하나하나가 너무 예쁘게 이렇게 잘 크고 있습니다. 러블리 로즈입니다. 이거는 러우인데요. 처음에는 러우 백금이었습니다. 그런데 금잎장은 다 떨어져 나가고 지금은 무지로 다 남아있죠. 물이 많이 고프면 하엽을 엄청 지면서 크는 그런 품종이고요. 그리고 오래 묵으면 잎장이 단단해지고 짧아집니다. 가을부터 봄까지 빨갛게 물이 드는 그런 품종 중에 하나이죠. 그러나 노지에서 키우면 예쁘게 물을 들여주는데 베란다에서 키우면 또 웃자라기가 쉬운 게 이 러우입니다. 군생을 키우면 빨갛게 물이 들었을 때는 참 예쁜데 베란다나 실내에서 키우기에는 조금 힘든 부분이 있습니다. 햇빛이 잘 들고 통풍이 잘 되는 창가에서 키워야 되는 거죠.
그리고 하엽을 물이 부족하면 많이 지기 때문에 물을 자주 주게 되는데, 될 수 있으면 분갈이 흙을 8대2나 9대1 정도로 해서 분갈이를 해주라고 권장을 하고 싶습니다. 지금 거의 한 3배로 큰 것 같아요. 많이 컸습니다. 비도 한 번씩 맞추고 물을 조금 자주 주는 편입니다. 지금은 성장하는 시기라 초록초록 하면서 물을 주고 나면 성장을 많이 하게 되죠. 그러나 가을부터 봄까지 이제 물을 예쁘게 들여주는 그런 모습을 또 한번 기대를 해보면서 이 러우는 될 수 있으면 물을 많이 아끼면서 키우되 잎장이 하엽이 지거나 부드러워질 때 그때 물을 주시면 됩니다. 물은 많이 주지 마시고 가장자리로 해서 조금씩 종이컵 한 컵 정도로 해서 주는 게 좋습니다. 러우입니다. 이 루돌프는 볼수록 아름답습니다. 정말 예쁜 사랑스러운 그런 모습을 하고 있는데요. 예쁘다는 게 이렇게 잎장 뒷면을 보면은 빨갛게 물이 들고 이렇게 손톱이 빨갛게 물이 들어서 끝에 이렇게 아름다운 모습을 하고 있는데요. 안쪽을 또 보면은 잎장 끝 라인이 아이보리색으로 예쁘게 물이 드는 그런 품종 중에 하나이고, 이렇게 꼭지점이 빨갛게 가시가 물이 들기 때문에 훨씬 더 아름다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가격도 저렴한 편이고요. 꾸준히 인기가 좋은 그런 품종 중에 하나이죠. 화분도 이렇게 도자기 화분에다 심어 놓으면 아주 아름다운 그런 품종입니다. 분갈이 흙은 8대2로 해서 마사나 가벼운 난석을 80%, 상토는 20%만 해서 심어주는 게 좋고요. 물을 줄 때 바로바로 배수가 될 수 있도록 그렇게 해줘야 되고, 루돌프도 어릴 때는 무름병이 쉽게 오지만 한 1년 이상만 키우면 아무 탈 없이 튼실하게 잘 자라주는 그런 품종입니다. 봄, 가을에 성장을 하고요. 햇빛이 잘 들고 통풍이 잘 되는 노지에서는 봄, 가을에는 2, 3주에 한 번씩 물을 흠뻑 줘도 됩니다. 그러나 베란다에서 키운다면 아랫잎장이 부드러워질 때 그때 물을 흠뻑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름에는 7, 8월은 단수를 해주는 게 좋겠죠. 하엽이 조금 지더라도 7, 8월은 많이 기온이 올라가기 때문에 화분 속이 항상 건조하게 말라있는 상태가 다육이를 죽이지 않고 잘 키울 수 있는 방법입니다.
살구미인금이 키우기가 참 힘들죠. 이 살구미인금은 물이 너무 과하면 쉽게 잎장이 물을 많이 먹어서 떨어져 버리고 목대가 고사가 잘 되는 그런 품종 중에 하나입니다. 적심을 하면 자구가 잘 나오는 편이긴 하나 지금 이 살구미인은 제가 두 포트를 합식을 한 겁니다. 지금은 성장을 많이 한 상태인데요. 잎장이 많이 떨어지기도 했고 한데 지금 두 개를 이렇게 옆으로 퍼지지 말라고 이렇게 고정을 케이블 끈으로 이렇게 해놓고 있습니다. 이 살구미인금은 무름이 또 쉽게 오는 편이기 때문에 바람이 잘 통하는 그런 곳에서 관리를 하는 게 좋고요. 햇빛 차광을 반드시 해서 차광 밑에서 관리를 하는 게 좋습니다. 특히 이렇게 비가 많이 내리고 또 기온이 많이 올라갈 때는 습할 때 이 살구미인금이 무너지기가 쉽기 때문에 관리를 잘 하면서 키워야 되고요. 비를 살짝 맞았죠. 소나기가 내려서 살짝 맞아서 제가 선풍기로 계속 말려 주었습니다. 지금은 이제 괜찮은 것 같고요. 아래 하엽이 몇 개 지기는 했으나 지금은 괜찮은 것 같습니다. 다육이가 비를 갑자기 많이 맞았다면 빨리 선풍기 앞으로 갖다 두고 계속 말려줘야 됩니다. 습기를 빨리 말릴 수 있는 방법은 선풍기밖에 없습니다. 바람이 많이 통하는 곳에다 두고 될 수 있으면 하루 정도 잘 말려주면 빨리 물기가 마르기 때문에 또 무름병으로부터 예방을 할 수가 있죠. 습기 조절은 가장 중요한 게 제습기도 좋겠지만 선풍기로 바람을 많이 쐴 수 있도록 그렇게 해주는 게 좋습니다. 다육이를 본의 아니게 물을 깜빡하고 줬거나 그리고 갑자기 비를 맞았거나 이랬을 때는 빨리 선풍기 앞에 두고 계속 말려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또 무름병으로부터 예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살구미인금도 분갈이 흙을 거칠게 저는 해줬고요. 8대2로 해줬습니다. 분갈이 흙을 거칠게 해줘야 화분 속에 물이 빨리빨리 건조가 되기 때문에 저는 거칠게 해주는 편이고 2개월에 한 번씩은 영양제를 조금씩 희석을 해서 주면 잎장이 단단하고 튼실하게 잘 자라주며 뿌리도 단단하게 자리를 잘 잡습니다. 살구미인금도 봄, 가을에 성장을 합니다. 성장기에는 노지에서 키우신다면 2, 3주에 한 번씩 봄에는 물을 줘도 되지만 실내나 베란다에서 키운다면 아랫잎장이 하엽이 약간 지기 시작하거나 아랫잎장이 부드러워질 때 그때 물을 주시는 게 좋습니다.
살구미인금입니다. 정야가 정말 키우기 힘든 그런 품종 중에 하나입니다. 아주 오래 묵은 묵은둥이가 있었는데요. 정야는 오래 묵은 묵은둥이는 목대가 아주 가늘기 때문에 다육이는 오래 묵다 보면 목대가 많이 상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번에 비가 많이 내리고 나니까 목대 부분이 다 무너져서 그나마 괜찮은 것만 자구들을 떼어서 이렇게 한 군데다 심어 놨는데 아직 뿌리는 안 내렸을 것 같습니다. 그러나 고정은 이렇게 딱 되게끔 심어야 되고, 그리고 목대가 고사가 되면 가늘기 때문에 목대가 거의 없죠. 없는 상태에서 심어줘야 돼서 심는데 조금 난이도가 있습니다. 그러나 아래쪽 목대 부분이 흙에 잘 달 수 있도록 그렇게 분갈이를 해줘야 됩니다. 여기는 지금 하나가 또 잎장이 많이 물렀죠. 아마 요거는 아이고 이렇게 지금 여기 살짝 돌려서 봤더니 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흙 속에다가 잘 묻어줘야 됩니다. 완전히 묻힐 수 있도록 뿌리가 길어 나오면 이제 흙 속으로 활착이 딱 될 겁니다. 이렇게 관리를 하고 있고요. 특히 정야는 오래 묵으면 목대가 고사가 잘 되는 거를 염두에 두시고요. 관리하는데 아무리 신경을 잘 써도 오래 묵은 다육이들은 이렇게 고사가 목대가 돼버리는 수가 많습니다. 오늘 몇 품종을 보여드리면서 설명을 또 해드렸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도움이 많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가실 때 구독, 좋아요 한번 잊지 마시고 꾹 눌러주고 가세요. 오늘도 행복한 다육생활 하시기 바랍니다.